이천육 년 일월이었어요. 미국의 저명한 정신과 의사를 한 여성이 찾아왔죠. 그리고 여성이 말해요. 선생님, 제 꿈에 자꾸 어떤 남자가 나와요. 근데 그 남자가 계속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랬어요. 아, 그래요? 흥미롭네요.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시겠어요? 그리고 나서 그 여자는 자신이 꿈에서 본 그 남자를 그림으로 그렸죠. 그런데 그리고 나서 며칠 후에 또 다른 환자가 찾아왔어요. 선생님, 이상한데요. 아니, 꿈에 자꾸 같은 사람이 나오는데 이거 왜 그러는 걸까요? 그래요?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라고 했어요. 근데 그 남자가 어떻게 생겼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머리가 조금 벗겨졌고요. 눈썹이 굉장히 짙고요. 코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때 문득 떠오르는 사진 그림이 있었어요. 바로 얼마 전에 방문했던 그 여자가 꿈에서 자꾸 같은 남자가 보인다고 했던 똑같은 증상을 보여줬고 그 여자가 그렸던 그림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그림을 보여줬어요. 혹시 이 남자인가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네! 맞아요! 바로 이 남자예요! 내가 분명히 이 남자를 꿈에서 봤어요. 이 같은 사실에 흥미를 느낀 그 정신과 의사는 조금 더 연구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그림을 자신이 알고 있는 많은 정신과 의사 친구들한테 보냈죠. 저기 그 친구 있잖아. 아니, 우리 환자들 중에 자꾸 꿈에 이 사람이 보인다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한번 자네도 봐, 보고 있겠어? 하고 보내준 거예요. 그런데 몇 개월 후 놀라운 일이 발-, 일어났어요. 이 정신과 다른 친구들의 환자들을, 그러니까 다른 정신과 친구들을 찾아온 환자들도 이 어떤 남자가 자꾸 꿈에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초상화를 보여주니까 꿈에서 나오던 바로 그 남자라고 하는 거죠. 그 얼굴은 바로 이런 얼굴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꿈에서 그를 봤다고 했고 비슷한 그림을 그려보라고 했을 때 모두 다 공통점이 있었죠. 그는 머리가 벗겨졌어요. 그리고 짙은 눈썹을 가지고 있었고요. 입술이 좀 긴 게 다문 모양이었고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디스맨의 이제 전 세계에서 디스맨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이트들이 이제 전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의견을 얘기하기 시작하니까 사이트가 개설될 정도였어요. 뉴욕에서 로스앤젤레스, 베를린, 상파울로, 테헤란, 베이징, 로마, 바르셀로나, 스톡홀름, 파리! 한 곳에서만이 아니라 이 디스맨이라는 사람의 정체를 찾기 위해 여러 나라로, 여러 나라 언어로 번역된 포스터까지 배포가 된 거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도대체 이 남자가 누구냐, 이 남자의 정체에 대한 궁금, 궁금증이 증폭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세계에서 이 사람을 봤다는 목격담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이천 명이 넘는 제보자들이 내가 꿈에서 봤다는 사람들의 몽타주를 보내기 시작했는데 그게 다 이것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사오십 대처럼 보이는 동그란 얼굴, M자 탈모, 상대적으로 적은 머리숱, 이마에 두세 개 정도 있는 주름살, 갈매기 모양의 굵은 일자 눈썹, 초점 없는 눈동자, 그리고 사람을 보고 음흉하게 웃는 듯한 저 표정. 사람들은 이 사람을 도대체 꿈에 나타나는 이 남자가 누구냐라고 해서 this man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 남자, this man. 자, 그런데 사람들이 꿨던 꿈은 이 남자가 등장하게 하지만 다 제각각인 거예요. 꿈의 내용은 다 제각각이에요. 물론 그 꿈이 자각몽이라 할지라도 이상한 게 있었는데 자각몽에서, 루시드 드림에서 이 남자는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내 꿈이야. 난 통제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 근데 이 남자 기분 나빠. 이 남자 뺄래. 안 되는 거예요. 꿈에서. 이 사람을 통제할 수가 없어요. 자, 처음에 디스맨을 본 사람들이 이런 증언을 했어요. 어, 내가 꿈에서요, 어, 이제 막 어떤 버려진 거대한 쇼핑몰에서 길을 헤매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사람이었죠. 그래서 전 도망쳤어요. 근데 그가 막 절 쫓아오기 시작했죠. 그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느껴졌어요. 또 다른 사람은요. 제가 꿈속에 있었는데 거울에서 이 남자가 제 얼굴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움직임도 전혀 없었고요. 정말 가만히 서서 멍한 눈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어떤 사람은 꿈에 그가 나왔는데 손가락이 여섯 개였다 라는 증언도 있었는데, 정말 재밌는 증언은 자각몽을 잘 꾸는 사람이 항상 그렇듯 꿈 안에서 빌딩을 세우고 멋진 차를 몰고 다니면서 꿈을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런데 차를 타고 나서 이 도시를 누비다가 한 빌딩 앞에 내려서 차에서 내렸는데 그 안에 이 남자가 있었던 거죠. 당시 얼굴은 잘 안 보였다고 해요. 근데 머리가 까져 있었고 짙은 눈썹만 보였다고 해요. 그런데 뭔가 위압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자각몽이니까 이 사람은 나를 해치러 온 게 아니다. 그냥 저 사람은 지나간 사람이다. 지나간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자각몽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몸이 움직여지지를 않아요. 너무 무서워서 그 사람의 시선을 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닥만 쳐다봤죠. 근데 그 사람이 계속 날 쳐다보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계속 저 사람은 적이 아니야. 이건 내 꿈이야. 난 이걸 통제할 수 있어. 저 사람은 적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문득 내 마음 안에 드는 게 저 사람은 적이야 라는 마음이 들더래요. 그런 순간 이 사람이 빠르게 내 앞으로 다가왔고 그 사람이 들고 있던 무언가의 무기로 내 옆구리를 찌른 거예요. 그리고 깨, 꿈에서 깨어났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옆구리에 통증을 느껴요. 분명 꿈이었는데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이 디스맨의 정체가 뭔지 궁금해하고 있어요. 뭐 시간 여행자냐, 외계인이냐, 미치광이 집단, 종교 집단에서 만들어낸 허구의 인물이냐. 어쨌든 인간의 뇌파에 영향을 주는 어떤 특, 뭐, 뭐, 그런 사람인 건 맞는데 혹시 그런 전파를 어디 이상한 종교 집단에서 이렇게 막 뿌려 넣는 건 아니냐. 다양한 추측들이 전 세계에서 제기되기 시작했죠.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